죽은 앤데. 말렙이요?
어? 말렙이에요?
이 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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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번.
계속 행님 보고 있네요. 어.
온다.
온다! 온다!
정령 정보 받았다. 야, 불렀어.
어, 저, 와, 너무 아픈데, 이거?
큰일 났다.
와, 이거,
와, 분파 썼다, 누가.
딜 감당 안 되는데?
일 번 간다.
저도 분, 분파 한번 조, 조지고 싶어서 갈라 했는데, 피가, 피가 이백.
나이스. 아, 쌌어.
저도 가서 분파 쓰겠습니다. 흐야! 분파! 나이스 성공! 이제 바로 백. 피가 오백밖에 없어가지고 제가. 사 번, 사 번, 사 번.
이거 녹여. 오 번 가자.
네. 꼬리 밟힌다? 뒤에서 힐하고 있거든요. 컷이고. 오 번, 오 번. 오 번인가요? 여기가?
일, 사 번.
이겼다. <laughs> 와, 다행이다.
아, 생각보다 나도 나도 너무 잘했네.
내려온다.
어, 이거 먼저 갈까요? 근데 이거 뒤에서, 뒤에서 저희 조질라고 할 것 같은데, 사이즈가.
내가 아까 보니까 분명히
가자, 가자.
오케이. 삼 번, 삼 번.
안 나와요. 진짜 이거 나오고 나오고.
와, 안 죽네? 정령은 위에 그대로 있고요.
크게 뺐어요?
음, 잠깐만, 근데 너무 거리가 먼데, 나? 나는 요새까지 뛰고 알죠?
아니요, 위에 있어요, 위에.
성공해.
네네. 일 번 찍었어요?
어, 여기도 일성장교. 우리, 우리, 우리 동네, 동네. 카카 조선진. 일성.
나이스. 일성 하나 올랐다.
어?
정문. 아, 화살표.
화살표?
정문, 정문.
정문 쪽이래. 어, 어, 와.
예, 정문.
어, 찾았다.
존나 큰.
정문, 정문.
가? 들어가?
오케이, 오케이, 고고.
와, 렉 때문에 이거 씨발, 이거 스킬을 박을 수 있을라나?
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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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땄다.
나이스!
얘네 지금 회, 회랑 열어놨거든?
네. 게요. 육 번 마도
이 번 갔어. 이 번.
방검 컷이고 나머지 라스트예요. 이 번.
A, B 할 거야. 무성 하나 있고.
날전. 거의 붙었어요. 안돼.
달려, 위 달려.
카, 카트 카트 카트.
나이스. 사백칠십일. 위에 뭐 하나 더. 아둔.
네. 덜참이네요.
따라 들어가면 안 돼.
어, 날개 잘리는 거. 음, 딱이네요.
이거 경비 한 번 더 어그로 끌 수 있어?
저, 아, 근데 지금 좀 바빠져가지고.
그냥 한 대만 툭 치면 돼, 가운데 거.
가운데 거요?
음.
예, 알겠습니다. 네.
잡았어.
네.
어디 있어? 여기 요새 쪽으로 가고 있어. 어그로 끌게.
네.
죽여. 나이스. 두 명이네. 들어와. 야, 둘 다 일 급이다. 개맛있겠다. 빨리 와, 빨리 와.
아, 그래요? 젤리 빨고 가겠습니다, 일단.
간다.
네. 아, 이거 너무 빨리 튀는데?
일 번부터. 나이스. 뒤에 일 번.
됐고. 네.
아, 저 쪼렙은 뭐야?
와, 귀찮은 거 진짜 극혐이네.
안 될게.
어, 뭐라. 어, 죽겠다. 아, 진짜 포션, 포션 영 점 일 초였는데, 진짜.
아이고.
뛰었어요? 아, 어쩐지 아프더라. <laughs> 환장하네, 진짜, 쏘. 파프리형. 형님한테 쪼랩인가요, 혹시?
아니, 아니. 쟤네가 붙을까봐, 어.
아, 쪼랩 아닌데. 아, 은근히 뭔가 센 것 같아요. 어, 얘도. 싸우는 건지 뭔지 모르겠네요.
싸운다, 싸운다.
싸우고 있어요. 예, 갈게요. 일 번 일단 상급에, 예.
일 번 정령. 치유 먼저 잡아야 돼.
치유 오 번. 치유 오 번이에요.
정령 찍은 것 같은데? 아니, 오 번이? 오 번이 정령이야.
오 번이 호법.
정령 잘랐고.
치유 이 번. 치유 이 번.
또 잡고 먼저.
네. 삼 번. 빨간색이, 빨간색. 그, 그거 일 번이 빨간색이에요. 일 번, 일 번 먼저. 이 번은 말렙. 이 번. 아, 말렙.